단타는 전업 투자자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고 업무 시간에는 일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서 단타는 제가 절대 할 수 없을 매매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두 가지를 깨닫고 업무 시간에는 업무에 집중하면서 단타 매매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본업도 챙기면서 즐겁게 투자 소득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깨달은 부분은 바로 시나리오 구성과 프로그램 활용입니다. 프로그램 활용이라니 벌써부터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 같을 수 있습니다. 주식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가끔 유튜브에서 비싼 돈 주고 매매 프로그램을 구매하라는 광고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선택한 프로그램 매매는 그런 상업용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여러 증권사에서는 에이피아이라고 부르는 일종의 리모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즘 술집을 가면 태블릿이나 리모컨을 활용하여 한 번에 주류나 밑반찬 추가를 요청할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증권사에서 에이피아이라는 리모컨을 제공함으로써 우리는 원하는 조건에 매수 버튼과 매도 버튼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이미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서 예약 매수, 매도 주문을 설정할 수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어렵게 해야 하지? 물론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모든 증권사 엠티에스를 사용해보지 않아서 모르는 것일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엠티에스에서는 예약 주문 혹은 자동 감시 주문 기능에 한계가 있습니다. 단건의 매매에 대해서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복잡한 시나리오에 대해 매수, 매도를 처리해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가격까지 내려오면 일 차 매수를 하고 거기서 얼마만큼 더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하고 특정 가격까지 반등했을 때 일부를 매도하고 다시 추가 매수를 하는 등 이렇게 본인의 매매 시나리오가 복잡해질수록 엠티에스로 설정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증권사 입장에서도 그런 복잡한 기능을 제공해주는 것에 대한 리스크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싼 프로그램을 구매하지 않고 제가 차근차근 에이피아이를 활용해 직접 나만의 매매 시나리오대로 프로그램 매매를 해야겠다고 판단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증권사는 키움증권입니다. 별 이유는 없습니다. 온라인에 관련 자료가 많고 그동안 써왔던 영웅문이 익숙하기 때문인데요. 저는 개발자도 아니고 평범한 K직장인입니다. 이런 저도 몇 달 동안 인터넷 찾아가면서 구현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가 프로그램 구현을 위해 돈 한 푼을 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에이피아이 연결과 프로그램 세팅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깨달은 것은 나만의 매매 시나리오 구성입니다. 참고로 저는 다른 일반 직장인들과 비슷한 수준의 주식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앞으로 이 채널에서 다루는 매매 영상들 속 매매법은 주식을 잘 모르는 K직장인의 개인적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따라하면 큰일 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본인이 열심히 공부해서 도출해낸 결론에 맞게 각자의 매매 시나리오를 만들고 그대로 프로그래밍해서 내가 열심히 나의 본업을 할 때 컴퓨터를 마치 내 알바처럼 써먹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저의 매매 전략은 이렇습니다. 여러 주식 고수들이 가장 강조하는 포인트인 지지와 저항 가격을 이용하는 것이죠.
차트를 보면서 지지가 예상되는 가격에 매수를 하고 일정 수익률에 도달하면 일괄로 매도 주문을 날리는 것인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지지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것엔 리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장중에 갑작스럽게 재료가 소멸되는 이슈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파업이 우려됐지만 극적으로 노사가 타결했거나 동해안의 석유 시추가 결국 효용 가치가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 등입니다. 이럴 경우 주가는 지지선 가격을 깨면서 급격하게 하락할 것입니다. 만약 제가 지지를 예상하고 지지선 가격에 매수 주문을 걸어 놨는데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당연히 매수가 되는 동시에 바로 손실 구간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이와 같은 케이스에 프로그램이 매수하는 것을 막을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저의 결론은 지지선 이탈 후 회복할 때 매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저 같은 주식 하수도 의미 있게 보는 지지 저항선은 모두가 쳐다보고 있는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큰 돈을 움직일 수 있는 주체 역시 같은 관점에서 생각해본다면 한 번쯤 지지선을 깨서 개미들의 손절을 유도할 것이고 결국 주가를 올릴 의지가 있다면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 회복시킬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차트를 보면서 유의미한 지지 가격을 기준으로 잡고 그 가격을 깼다가 회복하는 순간 매수 주문을 날리기로 프로그램을 설정했습니다. 총 시드는 오백만 원이고 일 회 매수당 전체 시드의 십 퍼센트인 오십만 원 수준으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지난 일월 이십사일에 급등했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일반적으로 장대 양봉이 발생했을 경우 양봉의 종가가 지지받는 경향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십오 분봉 캔들의 종가가 장대 양봉의 종가인 만 사천육백이십 원보다 아래가 되었다가 다시 십오 분봉 캔들의 종가가 만 사천육백이십 원보다 높아질 경우 매수 주문을 날렸습니다. 익절은 일괄 사 퍼센트 전량 매도입니다. 실제 매매 내역을 증명하기 위해 오 분봉 기준으로 매매 마크를 설정해 보았습니다. 다시 십오 분봉을 기준으로 화면을 바꿔보면 전날의 종가인 만 사천육백이십 원은 바로 첫 십오 분봉 캔들에 의해 깨졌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램은 이 종목을 감시일 상태에서 감시 상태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열두 시 사십오 분이 되기 직전 캔들의 종가가 만 사천육백칠십 원으로 이전 종가 만 사천육백이십 원을 회복해 주었습니다. 프로그램은 바로 매수 주문을 날렸고 만 사천육백팔십 원에 삼십사 주가 체결되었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램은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진행일의 단계로 설정했습니다. 그렇게 해당 일은 횡보를 하다가 장이 종료되었고 다음날 열한 시 이십 분에 매수 평단가의 사 퍼센트를 넘으며 전량 매도 주문이 실행되었고 만 오천이백팔십 원에 익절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유니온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 있을 때 종종 언급되는 테마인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이월 사일에 장대 양봉을 만들었고 제가 생각하는 의미 있는 기준인 장대 양봉의 종가를 지지선으로 잡아 이탈했다 회복할 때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날인 이월 오일에 바로 첫 캔들부터 역시나 지지 가격보다 낮게 형성되었고 이대로 회복하지 않는다면 매수하지 않고 다른 타이밍을 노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의 시도 끝에 종가를 회복해 주었습니다. 그 순간 제 프로그램은 매수 주문을 날렸고 칠천 원에 칠십이 주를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체결 이후 가격이 다시 흐르면서 매수 평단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었고 이때 예정된 추가 매수 주문을 날려 평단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후 오후가 되면서 다시 갑작스럽게 거래 대금이 동반되며 평단의 사 퍼센트를 만족하였고 전량 매도 주문을 통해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하루를 지켜보면서 대략 육천오백 원에서 캔들이 지지받는다고 판단하여 다시 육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가격을 이탈했다가 회복한다면 매수하기로 설정했습니다. 그 다음날 역시나 첫 캔들부터 육천오백 원 이하로 시작했지만 삼십 분 뒤 육천오백 원의 지지 가격을 회복해주며 매수 주문을 완료했고 육천오백팔십 원에 칠십육 주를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월 십일에 바로 갭 상승을 주면서 장을 시작했고 프로그램은 바로 익절 주문을 실행하여 두 번의 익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장이 시작되면 막상 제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프로그램이 시시각각 판단하는 내용을 슬랙이라는 어플을 통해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도록 설정해놨는데 애플워치나 핸드폰으로 슬랙 메시지를 보면서 관람하는 정도입니다. 물론 당연히 장이 끝나면 저녁에 매매 종목을 복귀하고 그날의 상승 테마와 종목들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저의 매매 시나리오를 엑셀로 정리하여 프로그램에 입력시켜놓고 하루를 마무리하죠. 이렇게 보내는 시간은 한 시간 남짓입니다. 대신 저는 회사에서 업무 시간에 온전히 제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주식에 미쳐 본업도 놓치고 주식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소하지만 작은 툴을 활용하게 되면서 직장인으로 단타 매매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수익만 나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손절도 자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매매 방법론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직장인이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이 정해진 대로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뇌동매매는 할 수가 없다는 보너스 장점도 있고요. 특히 제가 여행을 가거나 놀고 있을 때에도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매수 매도를 해주며 수익을 준다는 점이 엄청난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프로그램을 활용한 매매 내역들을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